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매전면 동산리 면소지 내에 있는 주택을 소개하러 나왔는데요. 대지는 39평, 건평은 14평입니다. 비교적 수리가 잘 되어 있는 깔끔한 주택인데요. 마당은 없습니다, 여러분. 손볼 것 없이 깔끔하며 구성이 알찬, 그리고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도 아주 좋은 매전 면소재지에 있는 주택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매전 면사무소가 지금 바로 앞에 저기 위치해 있습니다. 저쪽 아래 위치해 있는데요. 매전 면사무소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서 걸어서 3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 2차선 도로를 접해 있는 주택 앞쪽까지는 국유지 도로 너비 6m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매전 면사무소 약 100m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좌측편에 우체국이 위치해 있습니다. 농협 하나로마트, 우체국, 파출소까지 다 가까이 있어서 생활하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2차선 도로에서 따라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스콘 포장도로 차량이 교행이 가능한 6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물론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좌측편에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데, 매전면 정남향으로 위치해 있는 산자락 아래 있는 마을에 있는 작은 주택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안쪽은 비교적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삿짐만 정리하시면 바로 입주가 되는 오늘 주택입니다. 손볼 것 없이 깔끔한 두 개의 방과 거실, 욕실, 두 개의 창고로 구성된 오늘 주택 소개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조금 2차선에서 약 한 100m 정도 따라 들어오시면 이렇게 앞쪽에 보이는 주택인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부동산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거예요.
예, 예. 예. 2차선에서 이렇게 한 100m 정도 따라 들어오시면 바로 앞쪽에 하얀 집 보이시죠? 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인데요. 마침 이웃분께서 계셔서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촬영은 초상권 때문에 안 되고요. 목소리만 출연해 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살아보니까 좋죠, 이게.
좋지요.
아, 원래 여기 사셨던 분입니까?
예. 여기, 요 집이 원래 제가 태어나고 계속 사는 집입니다.
예, 예. 아하, 들으셨죠, 여러분? 토박이시랍니다. <laughs> 이런 거 우리가 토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사셨고, 여기서 태어나고, 여기서 살고 계시고.
요 운동장도 있고, 운동하기도 좋고, 예, 요, 뒤에 공기도 좋고,
예, 예. 그리고 여기 주민들 운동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도 다 마련돼 있죠.
요 인근에 거기 가면은 저기 복지센터도 있고, 요 건물도 보이잖아요.
예. 네, 네네네. 네네네네네.
여기도 있고, 또 저쪽에 국민복합센터 해가지고 그 뭐 운동할 수 있는 그 공간도 많고, 요 뭐 주위에 뭐 저 관공서도 다 있고, 보건소도 있고, 이 생활하기 참 좋아요.
네네네. 예. 예. 네. 네. 여러분, 저보다 설명을 더 잘해 주십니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이웃도 좋고요.
야, 이웃도 좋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좋은 이웃이 있는 오늘 작지만 구성이 알찬 39평에 14평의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땅 위에 주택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증축하신 부분도 있어서 그런데요. 수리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입주가 되는 오늘 주택의 구성을 한번 설명드리고 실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목소리 출연해 주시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 분은 태어나서 50평생 이상을 여기서 사셨던 분의 산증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 제가 사람 볼 줄 아는데 인상이 너무 좋으신 이웃이 있는 주택.
사람들 다 좋아요.
야, 이웃이 다 좋다고 하시네요. 네.
그 운동장에 운동하기도 좋고, 저 뒤에 산에 운동하기 나와도 괜찮습니다.
예. 아, 괜찮습니까?
예, 네, 괜찮아요.
아, 진짜입니까? 아, 예. 아, 예, 얼굴 <laughs> 나와도 된다고 해서 얼굴을 공개합니다.
예.
답답해 하시거든.
이 오세요. 오시면은 우리 이웃하고 잘 지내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하고 소정의 복비를 받으면은 맛있는 것도 제가 쏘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네, 앞에 차가 지나가니까요.
초등학교도 쪽에 있고, 초등학교도 운동장도 있고, 여기 주거하기가 참 좋아요.
네네네네. 네.
저도 퇴직하고 여기가 사는데, 여기 너무 좋아요.
네네.
네.
어쨌든 퇴직하시고 이제 또 다시 고향에 오셔가지고 살고 계시네요. 네.
많이 도와드릴게요, 오시면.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정말 오늘 보석 같은 분을 만나서 설명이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실내 구성 설명드리고 해가 지기 때문에 빨리 설명에 <laughs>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측편에 있는 부분이 보일러실이고요. 전면이 현관입니다. 그리고 현관 앞쪽에 이렇게 넓게 거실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 이렇게 보시면은 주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작은 방이 있고요. 우측편에 큰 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우측편에 창고가 하나 있고 그 뒤에 또 다용도실 공간에 창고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니까요. 문이 최근에 수리를 다 하셨기 때문에 비교적 깔끔한 모습입니다. 앞쪽에 현관이 이렇게 보이죠? 좌측편에 이렇게 신발장 공간이 이렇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요즘 원룸 아파트 수준으로 깔끔하게 최근에 수리된 모습이고요. 2단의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니까요. 거실이 넓게, 맞은편에 있는 공간이 부모님이 쓰시는 방이고요. 좌측편에 이렇게 보시면은 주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주방은 비교적 주택에 비해서 크게 잘 빠져 있는 상태고요. 화이트 톤의 상부장, 하부장, 상판까지 완벽한 구성으로 수리할 것도 없고 생활 장기수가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자, 그리고 더 동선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우측편에 있는 공간이 큰 방입니다. 큰 방에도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뒤쪽에 욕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큰 방 뒤쪽에 작은 창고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측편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전면에서 우측 공간부터 설명해 드릴 건데요. 편백나무로 이렇게 다 마감을 해 주셨고 바닥에는 장판이고요. 비교적 우드로 이렇게 주방 공간도 설명을 드리건데요. 이렇게 한 단, 아래쪽에 한 단 내려가서 있는 주방 공간인데 굉장히 편리하게 구성이 잘 짜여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 양문형 냉장고가 놓여 있는 공간이 있고요. 4인 식탁이 이렇게 왼쪽 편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옆에 채광창이 위치하고 있고요. 전면에 보이시는 부분 상부장, 하부장, 상판, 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밥솥이나 전자레인지를 둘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위에 아일랜드 식탁 겸으로 이렇게 상판이 이렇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자형으로 약 한 4m 정도 되는 하이트선의 싱크대와 맞은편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도 역시 채광층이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주택은 39평입니다. 예. 건평은 14평인데 실제 면적이 조금 더 크다고 보셔야 됩니다. 생활하시면서 자꾸 조금씩 조금씩 증축하시는 부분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십시오. 그러나 수리가 잘 되어 있고 깔끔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삿짐만 옮기시면 바로 입주가 되는 면소재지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전체 매매가는요 5,100만원입니다. <laughs> 네, 참고하셔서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전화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다 실내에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매매가와 상세 설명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자세한 설명 좋은 인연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